너무 예쁘다. 아니, 너무 예쁜데 곰돌이? 근데 크리스마스에 곰돌이가 왜 어울리냐? <laughs> 곰돌이야 다 여기는. 왜 현대백화점 상징이 곰돌이야?
로고야.
어, 그러니까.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응. 불편해?
때문에 구두 사이즈랑 똑같이.
구두 사이즈랑 똑같이 신으시면 돼요. 예. 지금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저런 거.
이게 지금 여성 거예요.
여자 거.
27만 5천 원이요? 한번 신어봐. 요거 언니야 그때 엄마가 사고 싶어 했던 거거든? 우리 요거 하나 사가자. 그때 엄마 이거 신어봤는데 되게 편하고. 요거야. 그때 요거 사고 싶어 했는데 엄마, 그러니까. 가격 한번 물어보고. 그때 되게 부드러웠거든? 신발이? 일단 언니야 먹어봐.
그러고 물어봐야지.
먹어봐. 먹어보고.
요것도 다 익은 거 맞나요?
그러니까 미디움은 아니죠? 네네네.
저 사보텐보다는 나은데 오히려?
아, 그래? 가격은 비슷한데? 어? 가격은 비슷해. 사보텐도 만, 어.
튀긴 게 이게 더 나아. 이거는 너무
그럼 내가 그랬잖아. 언니가 좋아하는 고기 두꺼운 거라고. <laughs>
난 여기가 나은데?
음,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이거 먹길 잘했다.
이거 맛있어.
바다랑어잖아 이거.
음.
바다랑어 포. 아니야? 바다랑어잖아. 아하, 하나 있어.
맛이 어때?
괜찮아.
괜찮아? 응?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언니.
일어났어? 아, 싫은데? 여보, 먹고 싶었나?
어떻게 어머니가 이번에 이렇게 서리태 많이 했어? 우와. 아니, 그러니까 이거 엄마 주려고 하는 거야? 이거 깨진 거 얼른 먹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많이 갈 것
잘
먹어봐요. 엄청 달아.
많긴 하다.
카페 이모가 가져온 건 간이 여기 이것도 있네.
응. 먹어. 엄마 좋아하니까. 어? 어.
대봉 좋아서 대봉 마셔가지고.
그러니까 엄마 좋아하니까 단감 먹어.
이런 거 맛있겠네.
너무 좋다. 크리스마스 송 나오는 거.